어제도 토핑은 필요 없단 내게 말했었지. 내일도 토핑은 필요 없다고 말하겠지. 비가 오는 날에는 녹아버리고 마는 설탕들이 참 아쉽다고. 축제가 끝난 후 땅에 뿌려진 색종이들이 처량해 슬프다고 속삭이듯 말했었지. 모두 다른 색깔에 사라지는 진심이 애처롭게 느껴진다고. 풍성한 그림 같은 멜로디 시럽으로 가사를 그려 약한 내 맘 들키지 않게 색색깔의 토핑을 둘러 이 노래를 전하고만 싶어. 그렇게 짧은 순간 네 맘을 알았어. 감춰온 나의 진심 나를 보여줄게. 모든 게 녹아내릴 자유를 느끼며 쏟아놓은 토핑들 하늘 높이 날아가. 솔깃하게 터진 폭죽 속에 반짝이는 네 얼굴 보면서 나 여기 설탕비 아래서 노래해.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더 높게 하늘을 날아갈래. 풍성한 그림 같은 멜로디.
물러나세요.
어디 있죠? 그 작은 쿠키는?
쿨쿨이를 구해야 해! 쿨쿨아! 어?
안타깝지만 모험은 여기까지예요.
비켜! 쿨쿨이를 구해야 해!
갓 구워진 쿠키 혼자 마녀와 맞설 순 없어요. 게다가 그 쿠키는 태초 쿠키 중 하나.
태초 쿠키?
마녀가 간절히 찾는 오랜 비밀을 간직한 쿠키들이죠. 마녀의 수많은 부하가 그 쿠키를 지킬 거예요.
내가 물리치면 돼!
가능할까요? 고양이도 버거워하던 당신들이.
하지만...
뒤를 돌아봐요.
어?
당신이 왜 이곳까지 왔는지 저는 알아요. 이 성에서 탈출하려던 거죠? 당신은 해냈어요. 여기까지 온 쿠키는 정말 드물답니다. 도망치세요. 오븐에서 겨우 지켜낸 목숨이 소중하다면 말이에요. 당신은 충분히 했어요. 갓 구워진 쿠키.
넌 이름이 뭐야?
퍼스트 크림 쿠키.
난 용감한 쿠키야. 그러니까 난 도망치지 않아.
대단해. 역시 재밌어.
사실 난 갓 구워져서 모르는 게 많아.
맞아.
똑똑한 쿠키로 구워지지도 않았고.
맞아.
하지만 이것만큼은 분명히 알아. 어려움에 빠진 친구를 그냥 지나치면 안 된다는 것. 그리고 쿨쿨이는 내 친구야.
하지만 갓 구워진 쿠키 혼자서는.
혼자가 아니야. 실력 있는 마법사 친구와 함께라고. 마법사 맛 쿠키.
나도 같이 가. 쿨쿨이는 내 친구이기도 하니까.
명랑한 쿠키.
나도 함께 할게.
딸기맛 쿠키.
용감한 쿠키.
응?
저 멀리 반짝이는 빛이 보이나요?
보여.
저건 커다란 호텔의 불빛이랍니다.
호텔?
거기서 특별한 나침반을 찾으세요. 친구를 찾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.
잠깐! 왜 갑자기 우릴 돕는 거야?
당신들을 보니 행복한 옛 기억이 돌아왔거든요. 이 성에 쿠키의 웃음만이 가득하던 그 시절.
달콤함만이 존재하던 그 완벽한 한때의 기억이.
역시 내게도 소중한 친구들이 있었구나.
<laughs> 자, 너무 늦기 전에 서둘러요.
잠깐, 너도 우리랑 같이 가는 건 어때?
갓 구워져서일까? 당신은 정말 따뜻하군요. 우린 분명 또 만나게 될 거예요.
고마워, 퍼스트 크림 쿠키. 그럼 달려볼까?
두근두근해. 얼굴이 달아올라.
출발이다! 쿠키 임시 모험단! 이젠 임시가 아닌.
가자!
겁없는 저 쿠키라면 모든 태초 쿠키를 구할 수 있을지도. 그럼 당신의 뜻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겠죠? 마녀님.